안녕. 오늘 증명사진 찍으러 가요. 왜냐면 운전면허를 이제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죠. 일단 조금 늦어서 얼른 가볼게요. 빨리 가야 해요. 어머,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얼른 찍고.
괜찮아요? 여기 두고.
네.
좋아요. 살짝만 숙여볼까? 거기서 천천히 갸우뚱 하고 미소. 그렇지, 한 번 더. 자, 마지막이에요.
마스크를 끼고 다시 봐요.
안 다르잖아요.
아, 오.
대칭이에요.
우와, 신기해요.
음.
그거 하고 전후 살짝만 해주세요.
전후 다시.
이제 사진을 다 가지고 갑니다. 앞에서 기다리고 계셔서 얼른 차로 가볼게요.
일 층 안 눌렀잖아? <laughs> 일단 가볼게요.
아이고, 안녕. 세븐일레븐 알바하는 날이라서 하고 있었는데 정말 역대급 날입니다, 오늘. 하하.
지금 제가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어, 출근을 하는데 지금은 일요일 열두 시 이십육 분이 이십육 분.
커피를 손님이 주셨어요.
그, 여기, 여기 사장님 어디요? 사장님 찾아오세요. 아, 근데 그분이 사장님이에요? 네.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니, 그분한테 물어봤는데 사장님 아니, 사장님 따로 있다고 했는데? 어, 사장님이에요. 아, 그, 형하고 이런 분이요?